오늘은 손뜨개로 모자를 만드시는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82세 김선주 할머니는 하루 대부분을 작은 방에서 보냅니다. 남편을 먼저 보내고 자녀들은 각자 바쁜 생활을 하다 보니 집에 혼자 계시는 독거 어르신입니다. 그런데 할머니의 손은 늘 바쁩니다. 바로 손뜨개 때문입니다. 처음엔 무료한 시간을 달래기 위해 시작했지만 어느새 모자가 쌓여 방 한쪽을 가득 채웠습니다. 알고 보니 할머니는 이 모자들을 지역 아이들과 보육원에 나눠주기 위해 만들고 계셨습니다.
내가 가진 것은 없지만 따뜻한 마음은 나누어 주고 싶어서요.
할머니의 말에는 소박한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방문하는 생활지원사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서 쉬는 날 함께 실을 사러 가기도 합니다. 완성된 모자를 정리해 보육원에 전달하는 일도 도와줍니다. 아이들이 모자를 쓰고 웃는 모습을 사진으로 받아본 할머니는 눈시울을 붉히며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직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게 참 고맙고 기뻐요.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힘을 줍니다. 작은 손길이 세상을 바꾸고 나눔은 나이와 상관없이 언제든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